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2018년도 제3회 전기산업기사 전기자기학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부터 바로 시작해 볼 건데요. 1번 문제를 보시게 되면 자화율을 카이, 자속밀도를 B, 자계의 세기를 H라고 하고 자화의 세기는 J라고 할 때 성립될 수 없는 식을 찾으라고 하네요. 일단 자화의 세기에 대한 걸 좀 써볼게요. 자화의 세기 J는 분극의 세기에 완벽하게 대응되기 때문에 뮤제로에 뮤S-1 곱하기 자계 H가 되고, 요거는 자속밀도 B에다가 1-뮤 S분의 1을 한 값과 같고요. 자화율 카이 곱하기 자계 H하고도 동일하죠. 물론 체적당 자기 모멘트다라고도 정의할 수는 있는 거고, 요 자화율을 한번 볼게요. 자화율 카이는 뮤제로 뮤S-1과 같은 거고, 비자화율이라고 하는 건 결국 뮤제로분의 카이가 뮤S-1과 같아지는 거고요. 비투자율 뮤S는 그럼 비자화율을 기준으로 더하기 1을 한 값과 같다라는 6가지, 그리고 하나 더하면 체적당 자기 모멘트 7가지는 기억하고 계실 거라고 봐요. 자, 그럼 일단 얘를 기본으로 알고 계신다라고 했을 때 보기 4번을 보니까 뮤S에 대한 정의가 있네요. 그럼 뮤S, 비투자율은 1 더하기 비자화율이다 라고 해서 4번은 맞죠? 그러니까 4번은 틀린 게 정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근데 또 보니까 3번에 뮤는 뮤제로 플러스 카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한번 얘기를 해보자는 거죠. 요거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이렇게 정리하면 뮤제로 곱하기 뮤S는 뮤고 마이너스 뮤제로가 되는데, 따라서 뮤라고 하는 건 카이 플러스 뮤제로로 표현할 수도 있다. 결국 3번도 맞다는 얘기가 되네요. 그럼 이제 1번 아니면 2번만 남았는데요. 1번에 있는 건 자속 밀도에 대한 개념이에요. 이건 뭐 별도인데, 자속 밀도는 면적 S분의 자속 파이, 면적 S분의 자극 M, 구도체 기준이면 4파이 R의 제곱분의 자극 M, 그래서 뮤 H로 정의가 가능하다. 결국 1번도 맞는 얘기이기 때문에 말이 되지 않는 건 2번이 된다라는 거죠. 자화의 세기는 카이 곱하기 뭐야 이거? B가 아니라 자계 H가 된다라는 거. 정답은 2번. 자, 그럼 이제 2번 문제를 좀 보실 건데, 2번 문제는 두 유전체의 경계면에서 정전계가 만족하는 거, 그냥 말로 된 거죠. 경계면 조건이에요. 경계면 조건에서 우리 쌤들이 꼭 기억하고 계신 게 있죠. 경계면 조건에서는 간단하게 쓰면 된다. 전계라고 하는 건 경계면의 수평 성분, 즉 접선 성분이 연속이다. 서로 같다라고 했었고, 전속 밀도가 나오면 수직 성분, 법선 성분이 연속이다. 이거는 기억하고 계실 거라는 거죠. 그러면 만족하는 건 2번의 전계의 접선 성분이 같다라고 하는 게 정답이겠죠. 3번 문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3번은 쌍극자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자기 쌍극자의 중심축으로부터 Rm 떨어진 점의 자계의 세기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거. 자기 쌍극자에서 자계예요. 그럼 벡터로 표현하면 4파이에 뮤제로 R3승분의 2m의 코사인 세타 방향 성분 R0 성분, 저는 R 또는 R0 쓰죠. 또 4파이에 뮤제로의 R3승분의 M에다가 사인 세타 성분, 그래서 세타 제로 성분이다. 결국 거리 3승에 반비례하게 돼 있다. 벡터로 표현 하나, 스칼라로 표현 하나, 통분하면 똑같아지는 거니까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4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은 진공 중에 무슨 얘기가 나왔냐면 전계 E가 나왔어요. 저는 제가 쓰는 거대로 바꿔 써볼게요. IX라고 나와 있는데 저는 XI, 방향을 뒤에다 쓰는 게 편합니다. 더하기 JY라고 나왔는데 YJ, 방향을 뒤에다가 더하기 KZ, 그러면 ZK, IJK 방향을 저는 뒤로 썼어요. 반지름이 얼마? 반경 R을 10m 라고 하는 구도체가 있다고 합니다. 전체 전속을 구해라. 전속은 psi라는 거고 Q, 결국 단위가 뭐예요? 쿨롱. 매질의 영향을 받지 않는 게 전속이라는 건 이미 알고 계실 거야. 그러면 자, 봐봐요. 구도체에서 체적을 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체적 전하 밀도를 한번 생각해 보겠다는 거죠. rho V라고 하는 체적 전하 밀도는 체적분의 전하 Q가 되니까 우리한테 구하라고 하는 Q값, 그 psi라는 값은 체적 전하 밀도 곱하기 체적으로 계산이 가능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체적 전하 밀도를 계산하면 되는데 가우스 발산 정리 있죠? divergence E는 입실론 제로분의 rho V와 같다. 가우스 발산 정리. 따라서 rho V라고 하는 체적 전하 밀도는 divergence E 곱하기 입실론 제로와 같다. 요거를 하면 체적 전하 밀도를 구할 거고 거기에다 곱하기 체적하면 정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divergence E 곱하기 입실론 제로는 nabla dot E하고 입실론 제로를 붙이라는 얘기니까 nabla dot E가 먼저 필요할 수밖에 없죠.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Nabla dot E를 하게 되면 round X의 round I 더하기 round Y의 round J 더하기 round Z의 round K에다가 전계 E가 어떻게 나왔죠? 그렇죠. XI 더하기 YJ 더하기 ZK로 나왔다. 그러면 벡터 dot 벡터니까 내적이잖아요. 내적. 같은 성분끼리 곱해서 합한다. XX 미분하면 1, YY 미분하면 1, ZZ 미분하면 1이니까 여기가 3이 나오고 누가 붙어야 돼요? 그렇습니다. 입실론 제로가 붙어야 돼요. 최종적인 건 거기에 또 누구 붙여야 돼요? 체적이라는 거. 구도체 체적 어떻게 구하지? 맞아요. 3분의 4 파이 R의 몇 승? 3승. 요게 되는 거죠. 결국 요거 계산하면 정답이 된다는 얘기겠습니다. 계산기를 눌러본 결과가 1번과 동일했구나라는 얘기예요. 어려운 건 아니었습니다. 5번 문제.
물의 유전율을 입실론, 투자율을 뮤라고 할 때 물속에서 전파되는 전파 속도를 구해라. 속도 V는 위상정수 베타분의 각속도 오메가고요. 전기 회로 이론에서는 루트 LC분의 1로 정의를 많이 했어. 오메가 루트 LC니까 오메가 오메가 약분해서 전자기학은 매질로 표현하니까 루트 입실론 뮤분의 1이다. 물론 더 갈 수도 있지만 요것만 해도 1번의 정답을 충분히 찾을 수 있었습니다. 6번 문제도 보실게요. 6번은 반지름이 A미터인 도체 나왔죠? 반지름은 A고 무슨 도체? 원주 도체. 내부 인덕턴스 Lin이라고 하는 거라고 표현한다 했죠? 외워야죠. 얼마? 8파이분의 뮤 L 이러면 단위는 뭐고? 헨리가 되는 거고 똑같아요. 8파이분의 뮤 두 가지로 나온다 했잖아. 그럼 얘는 헨리 per 미터. 결국 이 문제의 정답은 뭘 찾으래? 헨리 per 미터니까 얘네요. 8파이분의 뮤. 정답이 2번에 있겠습니다. 넘어가셔서 7번 문제. 뭐 아시는 분들은 되게 쉽게 하셨을 거고요. 옴세크와 같은 단위를 찾아라 라는 게 7번 문제인데 L이라고 하는 인덕턴스는 H라고 쓰는 헨리라는 단위를 기본으로 해요. 근데 물론 L 곱하기 I가 N 곱하기 파이랑 같다라는 성질상에서 권선수를 1회로 가정했을 경우에 인덕턴스 L이 I분의 뭐가 돼요? 파이. 그럼 단위를 뭐로 써도 됩니까? 웨버 per 암페어라고 표현을 해도 충분해요. 똑같은 거야. 헨리나 웨버 per 암페어나 동일한 건데 이거 외에도 있죠. 전자유도 현상에 의한 유기기전력 E는 마이너스 L dt분의 di로도 표현이 가능하다는 거죠. 단위만 따질 때는 D라는 거 필요 없으니까 LI가 ET가 될 거고 인덕턴스 L이 I분의 ET가 된다면 단위만 맞추겠습니다. 암페어분의 볼트 곱하기 sec. 이게 뭐예요? 그쵸. 옴세크가 되는 거지. 결국 옴세크라 나왔다면 누구랑 같다? 헨리와 같다. 정답이 2번이 되겠습니다. 근데 뭐 이렇게 푸신 분들 없고 이미 많이 외우고 많이 보셨을 거라고 확인이 돼요. 자, 넘어가셔서 8번 문제를 보실 건데 8번도 어렵지 않죠. 공식으로 외우신 분 상당히 많으실 거야. 환상 솔레노이드에서의 인덕턴스예요. 자, 인덕턴스 L이라고 하는 건 L분의 mu SN 제곱이라고 하거나 RM분의 N 제곱이라고 하는 게 환상 솔레노이드에서 인덕턴스였고 무한장 솔레노이드 길이나 권선수를 모르기 때문에 mu S N0의 제곱이다 해서 인덕턴스는 항상 권선수 제곱에 비례하는 성질을 가졌죠. 뭐 주해적분 법칙부터 해서 쭉 유도했었던 적이 있지만 뭐 풀이 과정에서는 이걸 외우고 있을 거라고 봐요. 그렇다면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9번 문제 여기서 바로 가죠.
콘덴서의 성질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걸 찾으라는 게 9번 문제인데, 콘덴서는요, 정전 용량 C, 패럿 얘랑 똑같아요. 얘. 요거잖아요. 요거. 뭐 똑같은 게 아니고 얘죠, 얘. 근데 이 콘덴서는 직렬 접속되어 있을 때 합성 정전 용량 C total 값이 만약 두 개라면 C1 더하기 C2분의 C1 곱하기 C2 이렇게 되는 거고요. 대신 누가 일정한 거야? Q라고 하는 전기량이 일정하다라는 게 직렬의 성질인 거고, 병렬로 연결되어 있을 땐 C total 값이 C1 더하기 C2가 되는 거고, 대신 누가 일정한 거죠? 전압이 일정하다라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보기 4번에 보시면 콘덴서를 직렬 연결할 때 각 콘덴서에 분포되는 누구는 전하량 Q는 일정하다라고 나와야 하는데 비례라고 나왔기 때문에 몇 번이 정답이다? 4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10번 문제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앞쪽을 지울게요. 10번 문제를 보니까 두 도체 사이에 100V의 전위를 가하는 순간 전위 V가 100V 이런 순간에 전하 Q가 700 마이크로 쿨롱이라고 합니다. 두 도체 사이의 정전 용량, 즉 C를 구하라는 얘기죠. 기억하십니까? 콱! 그렇죠. C버. 그럼 C는 비켜. 전 이렇게 외웠죠? 그럼 C를 구할 거니까 V가 얼마가 되고 100, Q가 얼마? 700 마이크로면 10의 마이너스 6승, 결국 7 마이크로 패럿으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답은 4번에 존재하네요. 지금까지 푼 것 중에 제일 쉬운 것 같아요. 넘어가셔서 11번 문제 보시도록 하죠. 11번 문제는 무한평면 도체로부터 거리가 A미터인 곳에 점전하 2파이가 있을 때 도체 표면에 유도되는 최대 전하밀도. 아, 이거는요. 자, 무한평면 도체가 하나 있고 얼마만큼 떨어진 곳이라고 되어 있죠? 거리가 A만큼 떨어진 곳에 전하가 하나 있는데 이 전하의 크기가 2파이 쿨롱이라고 한답니다. 이때 유도되는 최대 전하 밀도라고 할 수 있는 Dmax 값을 구해보세요 라는 거예요. 실제로 공식을 암기하신 쌤들이 계실 거예요. 그럼 Emax 값 곱해서 Emax 값을 구해서 전계의 최대값을 구해서 Dmax를 구하는 거니까 Emax 값을 구해서 입실론 제로만 곱하면 게임은 끝나는데, 이거 뭐 접지무한 평판과 점전하랑 동일한 문제이기 때문에 A만큼 떨어진 곳과 동일하게 반대편에 A만큼 떨어진 곳에 또 다른 전하, 무슨 전하? 영상전하가 존재한다라고 생각을 해야죠. 이때 요만큼의 높이를 Y라고 가정하고 여기 Q쿨롱과 여기 1쿨롱을 위치했을 때 무슨 힘이 생기고 반발력이라는 E1이 생길 거고 여기서는 흡인력이라고 하는 E2가 생길 거다. 헌데 두 개를 합성하면 이 방향이 되는 거고 여기를 세타라 가정했을 때 여기도 뭐가 되니까 세타가 되니까 내가 구하고자 하는 전계 E라는 것은 E는 두 배죠. 누구를? E1이라는 거에 뭘 구해서 코사인 세타를 구한 값, 즉 여기서 수선의 발, 수직의 발을 내려놓은 요 길이의 두 배만큼이 전개가 된다. 그러면 일단 전개를 먼저 구할게요. 두 배 쓰고요. E1을 찾을 거야. 그럼 E1은 어떻게? 이만큼의 거리를 대문자 R이라고 가정을 하죠. 그럼 어떻게 하죠? 4파이 입실론 제로 대문자 R의 제곱분의 Q가 될 거고 코사인 세타 이렇게 돌려도 되니까 R분의 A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2하고 4하고는 약분이 돼서 분모는 일단 2로 파이에 입실론 제로에 R의 3승인데 이 R이 루트 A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이다 보니까 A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에 2분의 1승 거기에 3승 2분의 3승 AQ 이게 전개고요. Emax라는 값을 구할 때는 Y 값이 얼마일 때? 0일 때, 즉 얘가 없을 때가 Emax라고 했죠. 여기서 만들어질 때 커진다라고. 그럼 얘가 없어지니까 A 3승이고 약분하면 제곱돼서 얼마가 되냐? Emax는 2파이 입실론 제로 A의 제곱이 될 거예요. 요거 요거 없어져서 3승인데 위에 거 약분 Q 요렇게 만들 수 있는 게 Emax고, 그럼 Dmax라고 하는 건 Emax 곱하기 입실론 제로니까 Emax에서 입실론 제로 약분된 2파이에 A의 제곱분의 Q, 물론 얘들은 항상 마이너스 생략 가능하다고 했었죠? 그래 놓고 나서 마지막 Q 자리에 얼마를 대입하라? 2파이. 그러면 마이너스 A 제곱분의 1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정답으로 찾아야 되는 게 마이너스 A 제곱분의 1이라고 나와 있는 1번이 됩니다. 사실은요, 공식을 외우신 분들이 훨씬 더 많을 거라고 판단이 되지만 제가 수업할 때 5장에서 나오는 문제들은 공식을 외우기가 조금 껄끄럽기 때문에 간단하게나마 정리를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12번 문제로 넘어가실게요. 12번 문제는요, 강자성체가 아닌 거. 강자성체는요, B2절 뮤S가 1보다 대단히 큰 거고 철이나 니켈이나 코발트 등을 강자성체라고 합니다. 그러면 철, 니, 코 아닌 거 누구? 3번에 백금 있죠? 백금 무슨 자성체야? 그지? 상자성체였어요. 13번 문제. 온도가 0도씨에서 저항이 R1, R2, 저항의 온도계수가 알파1, 알파2인 두 개의 저항선을 직렬로 접속하는 경우 밑줄 칠 건 여기죠. 합성저항 온도계수. 평균 온도계수, 합성 온도계수. 공식이었는데 기억하십니까? 나눠지는 게 저항이었어. R1 더하기 R2, R1에 알파1을 곱한 값에다가 R2에 알파2를 곱한 값을 더하자. 이거죠. 평균 온도계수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4번 문제로 넘어가실게요.
평판 콘덴서의 전극 간에 V라는 전위차를 가할 때 전계의 강도가 공기의 절연내력 E를 넘지 않도록 하기 위한 콘덴서의 면적당 최대 용량을 구해라 라고 했는데, 원래 평행판 콘덴서 용량 값은 C는 D분의 입실론 제로 S라고 써야 돼서 단위가 패러디예요. 그죠? 근데 farad per 제곱미터 이거 1이란 얘기가 되니까 D분의 입실론 제로를 찾으란 얘기고, 그런 모양이 없으니 주어진 걸 이용하자. V는 2D, 그럼 D는 2분의 V로 표현이 가능하네. 그걸 여기다 대입해 보란 얘기겠죠. 그래서 D 자리에다가 2분의 V 그리고 입실론 제로를 넣어주면 V분의 뭐야? 2 곱하기 입실론 제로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해서 정답을 2번으로 체크하시면 되는 문제였네요. 15번 공식 문제니까 바로 갈까요? 15번 문제는 그림과 같이 반지름이 A, 중심 간격이 D, A에 플러스 람다, B에는 마이너스 람다의 밑줄 칠 단어는 여기 나와요. 평행 원통 도체예요. 그냥 동그라미 도체가 아니라 실은 이렇게 원통으로 돼 있는 평행한 도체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중심 간 거리를 얼마로 준 겁니까? 소문자 D로, 반지름을 A로 준 거고 플러스 람다가 되어 있고 여기는 마이너스 람다가. 이거는 뭐예요? 평행 왕복 도선이기 때문에 정전 용량 C를 외우고 계실 거라는 거지. 어떻게? ln 작은 거 A, 긴 거 D 분의 파이 입실론 제로 L. 이러면 패럿이고 farad per 미터로 할 거면 얘 없애고, 단위가 뭘로 나왔나요? farad per 미터. 그럼 요거 없앤 거네. 요 형태 몇 번이지요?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우리 사실 정규반 수업할 때는 어떻게 해요? 일부분만큼 거리에 잡아서 1쿨롱 놓은 후에 전계를 구하고 그걸로 전위를 찾고 전위를 찾아서 용량 C로 바꿨던 경우였죠. 근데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고 공식으로 외우는 게 훨씬 더 빠르다라고 얘기했던 겁니다. 자, 넘어가셔서 16번인데 얘는 좀 다 지우고 좀 풀이가 길어질 것 같으니 아마 제가 볼 때 이번 회차에서 제일 껄끄러웠던 건 얘가 아닐까 싶어요. 16번 문제가. 16번 문제를 좀 차근차근 보도록 하겠습니다. 벡터 A가 5 R에 사인 파이에 AG, 이거 방향입니다. 원기둥 좌표예요. 원기둥 좌표. 원기둥, 원통이란 얘기죠. 2, 파이, 0에서 nabla cross A를 구해봐라 라는 얘기네요. 자, 일반적으로요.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하던 건 전부 다 직각좌표계. 그래서 직각좌표계면 뭐지? AX, AY, AZ라고 하는 방향 성분 IJK를 썼는데 여기서는 AR, A 파이, AZ라고 하는 방향으로 바뀌는 게 원기둥 좌표계가 돼요. 그럼 nabla cross A를 하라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nabla cross A를 하기는 하는데 nabla cross A는 3x3 행렬이니까 방향 성분이 먼저 들어가잖아요. 그럼 여기가 AR, 여기가 A 파이, 여기가 AZ, 그리고 round R의 round 라운드 파이의 라운드, 라운드 G의 라운드가 되고 AZ 성분만 있으니까 빵, A 파이 성분 빵, 여기만 OR의 사인 파이 이렇게 식이 만들어지는데 중요한 게 있죠. 원기둥 좌표계 특징은 그쵸. 앞에 몇 배? R분의 1배, 여기도 R배, 여기도 R배. 요거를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 좌표계를 못 만들면 어차피 못 풀어요. 자, 어쨌든 이걸 만들 수 있었다라는 가정하에서 풀기 시작하면 앞에 R분의 1배는요, 제일 마지막에 하도록 하죠. 괜히 따라가면 고찮아지니까 마지막에 AR 성분으로 가리고 오른쪽이니까는 라운드 파이의 라운드, 라운드 Z의 라운드, 여기 0입니다. 어차피 R 곱해봤자 0이니까 OR의 사인 파이 한 성분 만들고 플러스 R의 A 파이 성분에서 만들어내면 가리고 오른쪽 라운드 Z의 라운드, 라운드 G의 라운드, 라운드 R의 라운드, 여기는 OR의 사인 파이, 여기가 빵. 하나 더 가면요, 플러스 AG 성분으로. 그런데 여기는 라운드 R의 라운드, 라운드 파이의 라운드지만 둘 다 0이니까 여기는 계산할 필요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나마 다행이네요. 그럼 여기 한번 보시겠습니다. AR 성분으로 빼냈을 때 이렇게 미분하면 파이가 있으니까 미분이 되죠. 5 R의 사인 파이를 파이에 대해서 미분하면 뭐가 돼야 돼? 코사인 파이. Z는 어차피 미분 안 되니까. 요건 방향 성분이에요. 플러스 R배의 A 파이 방향 성분 써놓고 요건 미분이 안 되지만 요건 미분이 되죠. 마이너스 곱하기입니다. 5 R에 대한 미분이니까 그냥 누구만? 사인 파이가 되는 거예요. 근데 앞에 안 한 게 뭐 있었죠? 그죠? 요 앞에 원래는 R분의 1배를 해야 되니까 요 R, 요 R, 요 R, 요 R은 약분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럼 남아있는 형태는 코사인 파이의 AR 방향 성분 마이너스 5의 사인 파이의 A 파이 방향 성분이 된다. 이건데 좌표가 들어가요. R, 파이, Z. 근데 여기 R이 없고 파이만 두 개가 있으니까 파이에다가만 얼마? 여기다가만 파이에다 파이, 요 180도를 집어넣으란 얘기지. 그러면 사인 180도는 0이니까 무시하셔도 되는 거. 아, 잠깐 볼까? 여기 5가 하나 더 있었네. 그죠? R하고 R 약분하면 5는 살아야 되는 거니까. 요렇게 보시면 되고, 사인 180도는 0이잖아. 90도일 때, 아, 마이너스 1이네. 자, 보세요. 코사인 같은 경우는 0도일 때 1에서부터 출발하는 그래프를 그릴 거기 때문에, 0도, 90도, 180도까지만 보면 되는데, 코사인은 0에서 이렇게 출발하는 거 얼마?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5AR 성분이 남고, 사인 파이라는 건 0일 때 0에서부터 출발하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얼마? 0이 되니까 얘는 무시. 답은 얘만 남겠네. 그러면 마이너스 5AR.
혹시 얘가 있나요? 그쵸. 2번에 정답이 존재하는 거. 그러니까 이건 좌표계를 세우고 좌표계를 갖고 3x3 행렬 푸는 방법을 알아야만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고 풀이가 좀 길어지죠. 자, 이렇게 하나 푸는 게 있었고요. 17번 문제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17번 문제 같은 경우는 문제를 보니까 두 종류의 금속으로 된 폐회로에 전류를 흘리면 양 접속점에서 한쪽은 열에 올라가고 다른 쪽은 내려가는. 자, 포인트 단어는 전류를 흘렸다라는 전류하고 그리고 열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거 뭐야? 전열 현상이네. 전기적인 힘을 가지고 열을 주거나 뺏는 게 뭐예요? 그죠? 펠티어, 냉장고. 그래서 펠티어 효과다. 반대도 있죠? 열을 가해서 전기를 얻는 게 재배. 지금은 펠티어 3번이네요. 18번째 문제 넘어가실게요. 전자유도 작용에서 vector potential A라고 할 때 유도되는 전계 E를 구해라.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맥스웰 5방정식이 rotation A가 B다라는 게 맥스웰 5방정식이었던 거 기억하실 거고요. 2방정식 기억나세요? nabla cross E가 마이너스 round T의 round B와 같다라는 게 맥스웰 2방정식이었다는 거지. 그러면 저는 이렇게 풀 거야. rotation A라고 하는 건 결국 따지고 보면 nabla cross A라는 거고요. 그죠? Nabla cross A를 하라는 게 얼마가 나왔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B가 나왔다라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이 B를 이 B 값을 여기다 대입해 보는 거지. 그럼 이렇게 식이 바뀌겠네? Nabla cross E는 마이너스의 round T의 round B에다가 지금 누구 빨간색이었던 nabla cross A를 대입하자. 그럼 여기가 nabla cross 마이너스의 round T의 round A가 되니까 nabla 요거 nabla 없애면 E는 곧 누구랑 같다? 마이너스 round T의 round A와 같다. 결국 답은요 이렇게 됐겠죠. Vector potential 갖고 표현을 했을 때 E라고 하는 전개의 모양이 E는 마이너스 round T의 round A와 같다. 이해겠죠? 그 있죠? 3번에. 이렇게 찾아내는 문제. 19번째 문제로 넘어가실게요. 19번 문제는 비투자율이 뮤S, 자속 밀도가 B인 자계 중에 있는 M이라는 점자극이 받는 힘. 비투자율이 뮤S, 자속 밀도가 B, 자극 M이 받는 힘 F를 구해라. 간단하게 나왔을 때라면 F는 MH로 끝냈으면 참 좋은데 이게 안 나왔잖아요. 그럼 M은 있으니까 쓰되 H를 만들어야 돼. 그러려고 누굴 준 거야? B. 그럼 자속밀도 B, S분의 파이, S분의 M, 4파이 r 제곱분의 m 뮤 h 있으니까 h 값을 만들 수 있죠. 뭐분의 뮤분의 b로. 여기다 대입하면 되지. M 하나 써놓고 뮤분의 b로 쓸 건데 B 투자율 나왔으니까 뮤제로 누구라고 써야 돼? 뮤 S. 뮤 S만 단독으로 절대로 못 쓰죠. 공기 중일 때가 필요합니다. 결국 답이 되는 건 2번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문제네. 어떻게 하다 보니까 벌써 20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모든 전기장치를, 아이고, 지우기도 좀 애매했네요. 접지시키는 근본적인 이유는 뭐냐? 우리 교재 그대로 있는 거죠? 원래는 이제 사고 전류를 대지로 빠져서 뭐 조작자의 안전을 위해서 접지를 하는 거지만 그런 게 전자기학에서는 잘 안 나온다 그랬잖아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한다고? 대지가 되게 큰 콘덴서라는 걸 기준 잡아서 왜 하필이면 대지에 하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자 그랬잖아요. 용량이 엄청나게 큰 콘덴서기 때문에 충전이 조금만 됐다 하더라도 티가 나지 않는다. 이런 얘기가 있어야 되죠. 그래서 정답은 4번에 지구의 용량이 커서 전위가 거의 일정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대지에다 할 거다. 뭐를? 접지를. 그걸 기억하면 됩니다. 뭐 수업 시간에는 제가 뭐 목욕탕 물 받는 걸 예를 들어서 얘기도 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18년도 3회 거 전기산업기사 20문제를 모두 풀어봤는데 사실 그 원기둥 좌표계 쪽만 조금 난해했던 거고 사실은 이게요 17년에도 나왔던 거고 몇 번 나왔던 문제잖아요. 그래서 관연도 보셨던 분들은 가능하셨을 거고 저희 책 뒷부분에 있는 수록되어 있는 관연도에도 얘들이 다 있었어요. 그래서 뭐 크게 어렵지는 않았을 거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좋은 결과 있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풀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